자, 오늘 영상은요, 이제는 퍼터가 어느 정도 됐지요. 근데 이제 붙이는 영상 있잖아요. 십오 미터, 이십 미터 거리 남았을 때 거리 조정이 가장 힘듭니다. 지금 요거는 제가 체크해 보니까 십사 미터예요. 딱 십사 미터. 어, 거리 측정기가 뭐, 뭐죠? 아주 그, 그 제가 골프 칠 때 쓰는 거라 지금 십사 미터 지점에 길이 그릿대가 있어요. 깃대가 십사 미터 지점에 있는데 여기 물이 있어서 더 뒤 십오 미터 놓으려고 했는데 안 되겠어요. 그래서 십사 미터 지점에 물이 있는데 오늘은 샷을 여러 가지를 보여드릴 거예요. 무슨 샷을 보여드릴 때는 첫 번째는 원래 그냥 치는 샷, 원래는 그냥 치는 샷, 그 다음에 살짝 미는 샷, 그 다음에 띄워치는 샷, 띄워치는 샷, 그 다음에 점핑, 밑에 탁 쳐서 치는 샷, 요렇게 해서 총 네 종류의 샷을 보여드릴 겁니다. 왜 그러냐면 먼 거리 이십 미터 거리를 맞출 때, 이십 미터 정도 십오 미터 거리를 맞출 때 굉장히 중요해요. 그리고 이게 잔디가 이렇게 많이 있다든지 잔디가 많이 있는 곳에서 칠 때 없는 곳에서 칠 때 이게 다 틀리잖아요. 그래서 제가 네 가지 샷을 보여드릴 텐데 회원님들이 가끔 치다 보면 그런 말을 해요. 어, 한 가지만 자, 이렇게 가리키는데 마-, 뭐 제가 말하는 게 여러 가지 해서 막 뭐라고 하기도 하시더라. 근데 사견을 갖지 말고 이 네 가지를 다 치면 물론 좋은데 그 중에 하나를 계속 연마하는 게 좋아요. 근데 진짜 고수들은 어차피 네 가지를 다 알고 칩니다. 요 네 가지 샷을 제가 순서대로 보여드릴게요. 퍼터 방식이에요. 퍼터 방식인데 이건 잘 쓰면 안 돼요. 이거는 어렵, 거리 맞추기가 어렵습니다. 방향 맞추기는 쉬운데. 그래서 이거는 퍼터 치는 방식인데요. 십오 미터, 십사 미터 정도를 보낼게요. 십사 미터 정도. 자, 갑니다. 이렇게, 이렇게 요 정도 거리만 맞추면 돼요. 넣으려고 하는 건 아니니까. 다음 샷에 넣는 게 중요해요. 다음 샷에 넣는 거. 이거는 퍼터 칠 때 하는 건데 칠 미터 밑에는 이렇게 하시면 좋아요. 이번은 굴리는 샷입니다. 왼쪽에 놓고 일반적으로 치는 샷이에요. 일반적으로 치는 샷은 이렇게 맞추고 그냥 그대로 채를 미는 겁니다. 띄우는 게 아니에요. 미는 거예요. 그대로 놓고 그대로 놓고 그대로 이렇게 미는 겁니다. 이렇게 그 근처, 근처로만 가면 돼요. 그 근처로만. 다음에 넣으면 되지 이거를 넣으려고 하면 안 돼요. 이번에는 띄우는 샷이에요. 점핑이에요. 살짝 이런 해저드 이런 데 있을 때 공이 여기서 여기까지는 떠서 가야 돼요. 떠서 갈 때 치는 샷인데 이번에는 살짝 그거는 뭐냐면 오른쪽에 놔야 돼요. 오른쪽에 놓고 채를 그냥 이렇게 툭 망치 박듯이 툭 칩니다. 이렇게. 근데 이 샷은 조금 위험해요. 앞에 해저물이 있을 때 치는 건데 종종 이 차주 쉬어먹지요. 봐서 보시면은요, 이거는 거리 맞추기가 힘듭니다. 자, 붙여봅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 붙여봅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건 거리 맞추기가 너무 힘들어요. 너무 멀리 갔죠. 라스트, 마지막 방법은 공을 조금 띄우는 샷이에요. 이거는 이쪽으로 완전히 이쪽에 놓고 공을 띄워서 가는 샷입니다. 그렇게 해서 라스트 샷은 제가 자주 쓰는 샷 중에 하나입니다. 굴리기도 하고 띄워서 가기도 해요. 그렇게 해서 일자로 보고 그대로 내 눈 곁눈질로 일자로 보고 그대로 퉁 치면은 요 근사치로 이렇게 갑니다. 이렇게. 어, 그렇게 해서 치는 샷이 대부분 샷이에요. 근데 이 중에 네 가지 중에 두 가지 정도는 연마를 하셔야 돼요. 그냥 치시는 샷, 퍼터샷은 무조건 연습하셔야 되고, 치는 샷은 무조건 하셔야 되고, 네 가지 중에 두 가지는 무조건 연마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아까 마지막에 보여드린 거는 이런 데 쓰는 거예요. 이런 데. 공이 대부분에 이렇게 박혀 있을 때, 공이 대부분에 이렇게 박혀 있을 때는 이거 빠져나가기가 힘들어요. 이런 때 점핑샷이라고 그냥 공을 쭉 쳐서 밑에 저항값으로 치는 겁니다. 치기는 힘든 샷인데 이렇게 해서 점핑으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점핑으로 이렇게 공이 여기까지 쭉 떠서 가잖아요. 이렇게 쭉 떠서 가는 샷, 이 샷이 가끔 쓰일 때가 있어서 이 샷도 연습해 놓으면 좋아요. 오늘 총 네 가지 어프로치 붙이는 샷이에요. 붙이는 샷 중에 네 가지 샷을 제가 연마해 드렸으니까 혹시 이 중에서 자기가 가장 마음에 드는 샷을 연습하면 되는데, 제가 추천하는 거는 약간 오픈 스탠드 쓰고 눈이 보기 좋게 미는 샷, 요 샷이 가장 좋습니다. 참고로 십오 미터에서 이십 미터 정도 할 때 이 샷을 연습하면 좋아요. 지금 제가 친 샷은 십오 미터, 네, 십사 미터예요. 십사 점 오 미터에서 이 샷 연습을 했습니다. 이거는 늘려고 치면 안 돼요. 붙인다고 치면 돼요. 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회원님 먼저 사과를 먼저 드립니다. 사과드리는 이유는 저희가, 저희가 정말로 제가 재고를 안 딸리게 하려고 노력을 많이 하는데 이번에도 이십 일 정도 딸려서 긴급으로 영상을 올립니다. 저희가 지금 예상이에요. 예상은 이십삼 일 날부터 물건을 다시 팔 예정인데요. 일주일이 늦어지면 삼십일 일 날 물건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십삼 일이나 삼십일 일 날, 이십삼 일 예정이에요. 이십삼 일까지는 지금 품절 상태입니다. 참고로 저희 고급채가 품절 상태인데 이건 고급채고요. 이 일반채, 배움채는 아직도 있습니다. 배움채는 재고가 있는데 고급채를 너무 좋아하시니까 이 고급채가 회원님들 다른 거 백만 원 정도 상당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마 저렴해서 회원님들이 계속 사랑해 주시는 것 같고, 왜 고급채가 딸리는지 이유 오늘 잠깐 한번 설명을 드리고, 회원님 이번에 저희가 정말 어쩔 수 없이 가격도 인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보시는 분은 제가 죄송도 하지만 행운도 있어요.
행운은 뭐냐면 저희가 이번에 물건이 딱 도착한 시점부터는 가격을 삼만 원을 올려서 삼십육만 구천 원에 채 하나, 공 하나, 패드 하나 이렇게 세 가지가 들어가요. 공이랑 채가 들어간다고 보면 돼요. 왜 그러냐면 저희가 원래 비쌌잖아요. 근데 가격을 내렸는데 다 감나무예요. 북, 첫 번째 북미산 감나무입니다. 북미산 감나무로 만들고 샤프트가 있잖아요. 회원님 다른 데 보시면 제가 항상 비교해 드리는데 샤프트를 요렇게 다른 채랑 비교해 보시면 알아요. 그러면 요렇게 비교하시면 소프트함을 느낄 수가 있고요. 요렇게 비교하기 힘들다 그러면 양쪽에 잡고 요렇게 만져보시면 안다요. 요렇게 만져보시면은 힘이 느껴지는 힘이, 이건 일본 채죠. 요렇게 잡고 만져보면, 이렇게 휘어보면 느끼는 힘을 확 알 수가 있어요. 아, 왜 제가 소프트하고 비싼 자재를 썼는지 어, 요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요즘 하는 말이 soft is the new strong. 그러니까 소프트함이 진짜 강함이다라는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소프트할수록 정말 강한 실력이 보유가 됩니다. 그래서 저희 채가 회원님들이 저희도 예측을 못했어요. 저는 물건이 저희가 골프채 만든 지가 제가 지금 오 년 넘잖아요. 오 년 넘는데 삼 년 반, 사 년 동안은 뭐 별로 좋아하시는 분도 없었는데 올해 들어와서 기하급수적으로 회원님들이 좋아합니다. 왜냐하면 저희는 기술적만 압축시켰거든요. 그리고 본사 판매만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다른 회사보다 훨씬 쌀 수밖에 없죠. 대리점 운영을 안 하니까 대리점 마진이 안 들어갈 수밖에 없고, 그 저희는 다른 업을 하잖아요. 다른 큰 사업을 하는 회사다 보니까 골프채에다 아주 많은 마진을 넣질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저희 채가 가성비가 좋아서 이제 회원님들이 사랑해주기 시작한 게 올해인데 저희가 지금 대책을 못 세울 정도로 많이들 좋아하십니다. 근데 문제는 다 소개해요. 회원님들이 소개해 주시고 소개해 주시고 소개해 주신 분들이 와셔 구매해서, 그러니까 만족도가 높으셔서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회원님 이번에 구매하시는 분들은 삼십삼만 구천 원에 예약을 해요. 물건이 올 때까지입니다. 물건이 올 때까지 판매 물건 하시는 분들은 삼십삼만 구천 원에 그냥 물건을 드리고, 물건이 딱 도착해서 판매 시작이 되는 분들은 이제 삼십육만 구천 원으로 오르니까 삼십삼만 구천 원에 지금 예약분까지 죄송해서 그렇게 해드리는 거고, 매장에 오시면 안 돼요. 물건이 에이에스채도 없어요. 지금 에이에스로 나갈 물량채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매장에 오시면 안 됩니다. 오늘부로 그렇게 하시고, 오늘 제가 영상에 담고 싶었던 거는 왜 그러면 저희 채가 사실 어찌 보면 뭐 인기 있다고 제가 얘기를 해서 어떤 안 믿으실 수도 있겠지만 왜 좋은 채인지 설명을 조금 드리려고 해요. 우선은 채는 어, 크게 기술이 몇 가지가 들어가요. 그를 얼만큼의 강도, 이, 이 소프트한 강도를 얼만큼 소, 이, 이 소프트, 이, 여기 보면은 저희는 다 삼백사십에서 삼백오십, 삼백사십, 지금 삼백오십. 요 소프트함 강도를 갖고 측정을 하는 거예요. 이 소프트함을 갖는 게 가장 기술적으로 힘들어요. 이게 일본 채들은 기본적으로 저희보다 십 퍼센트, 십 퍼센트가 뭡니까? 이건 사백오십 이상 나오거든요. 보면, 보시면 어, 사백사십, 사백사십, 사백오십. 이게 H, H 사건은 사백팔십까지도 나와요. 그래서 이 소프트함이 가장 큰 기술이에요. 어떻게 보면. 그래서 채가 조금 쉬운 채 나눠지고 합니다. 이제 이거 다음에 또 중요한 게 웨이트예요. 스윙 웨이트라고, 스윙 웨이트는 뭐냐면 무게중심을 어느 쪽으로 줄 건가예요. 무게중심을 채 쪽, 헤드 쪽으로 줄 건지 샤프트 쪽. 이거 같은 경우는 이 투거든요. 이 원, 이 제로 이렇게 이잖아요. 여기가 이에 이, 두 번째로 들어간 겁니다. 이 투. 저희 같은 경우는 잡는 거 보면 이 나인, 이 팔로 잡습니다. 제가 이 팔로 보통 보면은 이렇게 해서 잡으면 보통 제가 잡아오는 채가 이 팔이나 보시면 이 팔이나 이 칠이나 이렇게 잡아요. 이 팔이나 이 칠이나 이렇게 아, 이 팔 정도로 보통 이 칠, 이 칠, 이 팔 정도로 잡아오기 때문에 칠 때 무게중심이 뒤쪽으로 간다는 거예요. 뒤쪽으로 간다는 거. 이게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조금 더 설명을 드리면 큰 헤드 사이즈랑 요것만 봐도 동판이 제가 여기까지, 동판이 여기까지 둘러져 있잖아요. 이것도 다 이유가 있어요. 동판 무게로 저 중심을 저중심 설계를 준 거거든요. 그리고 동판으로 이 나무를 감싸주기 때문에 채도 조금 더 보호하려고 하는 거고, 어, 이거는 채 하나 갖고 십팔 호를 치니까. 근데 채, 요, 저는 동판이 자꾸 커져야 된다고 보고 헤드 사이즈도 커야 된다고 보는 사람 중에 하나니까. 그리고 대한협회는 당연히 인증 다 돼 있어요. 협회 인증은 다 돼 있습니다. 요거는 고급채는. 근데 일반채는 인증이 안 돼 있어요. 일반채는 인증이 안 되고 배움채는 아니, 인증이 안 돼 있고 고급채에는 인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회원님들이 지금 저희가 대책을 조금 못 세울 정도로 어, 양이 모자른 거는 저희가 이번에도 또 발주량을 좀 늘렸는데도 그래요. 근데 이게 발주 한 번 하고 내일 받는 게 아니거든요. 채 같은 경우는 뭐 일반 골프채는 좀 더 빨리 만드는데 얘는 나무로 만들고 도색하고 이 과정이 다 있어서 한 번 발주하면 기본적으로 팔십 일 정도 걸려요. 그러다 보니까 발주량을 늘려도 수요 예측을 저희가 못해서 자재가 조금 딸리는 경우가 생겨버렸습니다. 회원님들 많은 양해 구해 저 부탁을 드리고요. 감나무의 고급 샤프트에 고급 동판 요것만 껴도 타회사들은 백만 원이 넘어가야 됩니다. 고급채로 분류되기 때문에, 분류 자체가 아주 고급채로 분류되기 때문에, 어, 금액이 올라가야 됩니다. 자, 오늘 긴급 공지를 올려드렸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